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민생회복 소비 쿠폰 정확한 신청 방법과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동네 사람들은 다 받았다는데 나만 왜 아직도 못 받았지? 사실 신청 안 해서 놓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어렵고 복잡하다고 느껴져서 포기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번 영상 보시면 누구나 안전하게 실수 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엔 스마트폰 문자 사기, 이른바 스미싱 피해도 주의하셔야 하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딱 세 가지만 확실히 알려드립니다. 첫째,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정확히 뭔지. 둘째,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그리고 셋째, 스미싱 문자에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세 가지를 시니어 시청자분들도 직접 따라 할 수 있도록 천천히 자세하게 안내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할 텐데요. 시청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정부 지원금 정보, 시니어 복지 혜택 같은 중요한 내용 쉽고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지금 영상 끄면 신청 일정도 놓치고 사기 문자도 구분 못하실 수 있습니다. 정확히 알아야 피해도 막고 지원금도 챙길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 무엇이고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정확히 어떤 건지부터 살펴볼까요? 이거 그냥 정부에서 돈 주는 거 아니에요? 네, 맞는 말 같지만 조금 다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건 현금이 아니라 소비 전용 쿠폰입니다. 정부가 국민 여러분께 요즘 물가도 오르고 장보기도 부담스러우시죠? 동네에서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소비 쿠폰을 드릴게요. 이런 취지로 마련한 일회성 지원금입니다. 그럼 어디서 쓸 수 있을까요? 이 쿠폰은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에서는 사용이 안 되고요. 전통시장, 동네 슈퍼, 중소상공인 가맹점에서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동네 마트, 약국, 반찬가게 같은 데서 쓰시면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단순히 국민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우리 동네 가게 사장님들, 소상공인분들도 함께 살리기 위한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형태로 받는 건가요? 여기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정부는 세 가지 방식 중 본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지급받을 수 있도록 했어요. 첫째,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을 수 있어요. 이건 지역에 따라 지류형 종이 상품권 또는 카드형, 모바일 상품권 형태로 나뉩니다. 둘째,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포인트로 받는 방법이 있어요. 이건 이미 가지고 계신 카드를 통해 받을 수 있어서 사용도 간편하고 별도 등록이 필요 없는 게 장점이죠. 셋째, 선불카드 형태로도 지급 가능합니다. 이건 충전해서 쓰는 방식인데 지역별로 지급 방식이 조금 다를 수 있으니 신청하실 때 꼭 선택 항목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짚어드릴게요. 이 소비 쿠폰은 현금처럼 아무 데서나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정부가 지정한 가맹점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나는 왜 못 써? 하고 헷갈리는 일이 많습니다. 영상 뒷부분에서 사용처 확인 방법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정리하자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단순한 현금 지급이 아니라 지역 경제와 국민 생활을 함께 살리기 위한 목적으로 지급되는 일회성 소비 장려 지원금입니다. 이제 어떻게 받는지가 더 궁금하시죠? 그럼 이어서 신청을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국민비서 국비 알림 설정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이 소비 쿠폰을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은 바로 국민비서 국비 알림 서비스를 미리 설정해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서비스를 설정해두면 내가 신청할 수 있는 시기가 되면 카카오톡이나 문자 등으로 알림이 오기 때문이에요. 특히 언제 신청하지? 신청 시작했는지도 몰랐어요. 이렇게 놓치는 경우를 막을 수 있어서 꼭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알림 서비스를 설정했다고 해서 자동으로 신청되는 건 아닙니다. 알림은 말 그대로 신청 시기를 알려주는 안내 기능일 뿐 신청은 별도로 본인이 직접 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러니까 알림 설정만 해놓고 신청을 안 하면 결국 못 받는 겁니다. 이 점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하셔서 꼭 짚어드립니다. 그럼 국민비서 알림은 어디서 어떻게 설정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토스 중에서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플랫폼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톡을 쓰신다면 국민비서 국비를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신 다음 정책 알림 받기를 누르시고 민생회복 소비 쿠폰 안내 항목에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이 조금 어렵거나 화면을 보면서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알림 서비스 신청 방법을 정리한 블로그 글을 아래 설명란 댓글에 링크로 걸어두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눌러서 확인해주시고 블로그에 작성된 내용 따라하시면 정말 쉽게 끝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 대신 설정해드릴 수 있는 분들은 그 링크 공유해주셔서 도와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알림을 받아야 내가 신청 가능한 날짜를 놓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신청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해야 한다는 점, 이 두 가지 꼭 기억해주세요. 잠깐! 지금 영상 끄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정확히 언제 신청해야 하느냐, 즉 신청 일정과 마감일, 그리고 놓치면 다시 신청할 수 없는 상황까지 설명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까지 설정하셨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고 이 안에 신청을 하지 않으면 지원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번 소비 쿠폰 신청은 총 두 차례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먼저 일 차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약 칠 주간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 기간 내에 신청을 하지 못했거나 대상에서 누락되신 분들을 위해 이 차 신청 기간이 한 번 더 주어집니다. 이 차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나는 언제 신청해야 하는 거지? 이게 가장 궁금하시죠? 전체 신청 기간 중 본인이 원하는 날에 신청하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신청 초반에는 접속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는 태어난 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오부제 신청이 적용됩니다. 즉, 신청 첫 주에는 태어난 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별로 신청이 제한된다는 뜻이에요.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에는 출생연도가 일, 육으로 끝나는 분, 이십이일 화요일에는 출생연도가 이, 칠로 끝나는 분, 이십삼일 수요일에는 출생연도가 삼, 팔로 끝나는 분, 이십사일 목요일에는 출생연도가 사, 구로 끝나는 분, 이십오일 금요일에는 출생연도가 오, 영으로 끝나는 분이 신청 가능합니다. 이 오부제는 칠월 이십오일까지 단 오일간만 운영되며 그 이후에는 누구나 자유롭게 신청 가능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오부제를 모르고 있다가 월요일인데도 신청이 안 된다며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영상 시청자분들께는 꼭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점도 꼭 기억해주세요. 신청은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고 마감일을 지나면 아무리 자격이 있어도 취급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나중에 하지 뭐 하다 보면 정말 놓치기 쉬운 게 바로 이런 지원금이에요. 알림 설정만 해두고 안 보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꼭 달력에 신청일과 마감일 표시해 두시고 알림 받으면 그날 바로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미성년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꼭 참고하세요. 미성년자는 세대주가 대신 신청하고 수령해야 합니다. 단, 주민등록상 미성년 세대주인 경우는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하니까 이 부분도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절대 클릭하면 안 되는 사기 문자 구별법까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영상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확히 어디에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본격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알림 서비스도 설정했고 신청 일정도 확인했으니 이제는 실제 신청을 마무리할 차례입니다. 먼저 기억하셔야 할 건요. 신청 방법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로 나뉩니다. 본인에게 가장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가능. 온라인 신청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집에서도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손쉽게 신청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온라인 신청이 가능할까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포인트로 받고 싶은 경우 해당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 또는 콜센터, 에이아르에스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국민카드, 신한카드, 삼성카드 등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사의 온라인 채널에 접속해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을 클릭하시면 되는 거죠. 지역사랑상품권 모바일형 카드형으로 받고 싶은 경우 각 지역에서 운영하는 지역사랑상품권 전용 앱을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지역에 따라 페이 같은 이름으로 운영되고 있으니 주소지 지자체 홈페이지나 국민비서 알림 안내를 참고하시면 찾기 쉽습니다. 주의사항 한 가지. 온라인 신청은 아무 때나 가능하지만 문자나 에스엔에스로 지금 신청하세요 라며 링크를 보내는 건 백 퍼센트 사기일 수 있습니다. 정부는 문자로 신청 링크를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모르는 번호에서 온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오프라인 신청 평일 구 시부터 십팔 시까지 주말 제외. 나는 온라인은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걱정 마세요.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역사랑상품권 지류형 또는 선불카드로 받고 싶으신 분, 주소지 기준 읍면동 주민센터에 평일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카드로 받고 싶은데 은행이 더 익숙하다 하시는 분, 카드사 제휴 은행 영업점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은행은 오후 사 시까지만 신청 가능하니 시간 꼭 체크해주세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 중에 본인에게 가장 편하고 익숙한 방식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정보 하나 더. 고령자 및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 고령자나 장애인처럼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지자체에서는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도 운영합니다. 주민센터나 지자체에 전화를 걸어서 직접 방문이 어려워요 라고 말씀만 하시면 담당 공무원이 직접 집으로 방문해서 접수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이건 지자체마다 운영 방식이나 일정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는 지역 주민센터에 꼭 문의하셔야 해요. 혹시 이 정보 부모님이나 연세 있는 가족분들이 모르고 계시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지원금 신청 못하고 지나치면 정말 아깝잖아요. 지금까지 신청 방법을 정리해드렸는데요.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핵심은 내가 원하는 지급 방식에 따라 신청 경로만 잘 선택하면 된다는 점이에요. 나중에 해야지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준비해보세요. 이제 영상 후반부에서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이 문자 진짜인가요? 이거 클릭해도 되나요? 이런 스미싱 관련 오해와 자주 묻는 질문들을 확실히 정리해드릴게요. 조금만 더 보시면 피해도 막고 혜택도 정확하게 챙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청 일정과 방법에 대해 쭉 설명드렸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 하나 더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정부 사칭 문자, 이른바 스미싱 문자입니다. 요즘 정말 많이 받으시는 질문이 이거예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 신청하라고 문자 왔는데 이거 눌러도 되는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신청하라는 문자인데 링크가 달려있다면 절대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정부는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관련해 문자로 신청 링크를 보내지 않는다고요. 국민비서 굿비 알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내 메시지나 알림은 보내지만 링크는 절대 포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링크가 포함된 문자는 대부분 사기 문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자에 포함된 링크를 클릭하면 어떻게 되느냐? 모르는 앱이 설치되거나 휴대폰 안에 있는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심한 경우엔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피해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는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진짜 문자 vs 가짜 문자 어떻게 구별하는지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 진짜 알림의 특징. 발신자가 국민비서 또는 굿비로 표시됨. 링크가 없음. 메시지 내용은 땡땡일에 신청 가능합니다. 수준의 안내 중심. 신청 방법은 카카오톡, 네이버, 토스 등 앱 안에서 따로 확인하도록 안내. 가짜 스미싱 문자 특징. 생소한 번호나 일반 전화번호로 발송. 정부지원금 신청하세요. 같은 자극적인 문구. 하단에 지금 신청하려면 클릭 같은 링크가 포함되어 있음. 외부 사이트, 비정상적인 도메인 유알엘이 표시됨. 혹시라도 문자 왔는데 링크도 없고 그냥 안내만 있는데요. 이런 건 대부분 정상입니다. 하지만 이 문자 어디서 온 건지 모르겠고 뭔가 이상한데요. 그럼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삭제하거나 무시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진짜 신청은 오직 본인이 직접 정부 공식 사이트나 카드사 홈페이지에서 진행해야 한다는 것. 문자 하나로 자동 신청되거나 누르기만 해도 완료되는 건 없습니다. 잠깐 지금 이 내용 놓치시면 몇 초 클릭 잘못으로 내 정보가 새고 지원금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기억해주세요. 정부는 링크 안 보냅니다. 신청은 내가 직접 합니다. 낯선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않습니다. 이제 영상 마지막 파트에서는 많은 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 그리고 마무리 요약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보시면 지원금도 챙기고 피해도 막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하면 사실 이 소비 쿠폰 신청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헷갈려서 신청을 놓치거나 문자 한 통 잘못 눌러서 피해를 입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만 세 가지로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국민비서 굿비 알림 서비스를 꼭 설정해두세요. 그래야 신청 시기에 맞춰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신청은 내가 원하는 방식에 따라 직접 해야 합니다. 카드사 홈페이지, 지역사랑상품권 앱, 주민센터 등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신청하세요. 셋째, 절대 링크 문자 누르지 마세요. 정부는 신청 링크를 문자로 보내지 않습니다. 꼭 공식 경로를 통해 직접 접속해서 신청하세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지원금도 놓치지 않고 불필요한 피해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야 알았지만 우리 부모님은 모르실 것 같아 하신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지원금은 신청한 사람만 받는 구조라서 모르면 그냥 지나가 버릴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에 국민비서 신청 방법을 블로그로 정리해뒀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꼭 확인해보시고 캡처하거나 저장해두시면 유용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정부 지원금, 복지 혜택, 시니어 경제정보까지 확실한 정보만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정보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청 꼭 하시고 혜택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